Music pounds, it's in our veins. We're jumping high, we break the chain.
안녕하세요. 인천 송도 라인댄스 워니쌤입니다. 오늘 배우실 작품 Alive in Amsterdam Absolute Beginner 작품, 입문용 작품이에요. 여기는 태그는 없고 restart도 없습니다. 스텝 설명. 섹션 1, 오른발 옆에 놓고 오른쪽부터 hip bump, 오른쪽, 왼쪽, 오른쪽 두 번, 다시 왼쪽, 오른쪽, 왼쪽 두 번. 카운트 1, 2, 3, 4, 5, 6, 7, 8. 왼쪽 체중으로 오고 나서 섹션 2, 오른발 사이드, 왼발 together. 다시 왼발 사이드, 오른발 터치, 왼쪽으로 똑같이 가요. 왼발 옆에 놓고 오른발 모으고, 왼발 옆에 놓고 이번에는 오른발을 앞으로 차는 브러쉬, 볼로 앞으로 브러쉬 차는 스텝. 섹션 2 카운트 2, 2, 3, 4, 5, 6, 7, 8. 섹션 1, 2 카운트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섹션 3 weave step 왼쪽으로 그대로 오른발 앞으로 크로스, 왼발 사이드, 오른발 뒤로 가서 왼발 옆에 사이드 터치. 다시 똑같이 올 거예요. 왼발이 앞에, 오른발 옆에, 왼발 뒤에 놓고 오른쪽으로 4분의 1 턴에서 뒤로 놓고 왼발이 다시 사이드 터치. 섹션 3 카운트 3, 2, 3, 4, 5, 6, 7, 8. 섹션 1부터 3까지 카운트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9시 방향 보시고 나서 앞으로 두 번 갈 거예요. 오른발이 왼발 앞으로 크로스, 사이드 포인트 왼발 앞으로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포인트, 재즈 박스, 오른발 앞에 왼발 뒤에, 다시 오른발 옆에 왼발이 forward 앞에. 섹션 4 카운트 4, 2, 3, 4, 5, 6, 7, 8. 섹션 1부터 4까지 full 카운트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Wall 2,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Wall 3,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Wall 4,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The laughter's loud, the spirit's high. We reach.